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팔월달 농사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현관 앞에 서 있습니다. 지금 일하기 시작하기 위해서 작업복 갈아입었고요. 뭐 오늘 다섯 시 십 분부터 어, 여기 도로 이제 개설돼 가지고 이제 거기에서 사십 분 런닝하고 이십 분 더 하체 운동하고 들어와서 아침 먹고 지금 일 시작하려고 합니다. 자, 현관문 열면 이제 오른쪽에 로즈마리, 왼쪽에 집 계단과 돌틀밭이 있고요. 마당은 여전히 어지러 있습니다. 그리고 큰 소나무 네 그루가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지금 제주도 날씨는 잔뜩 흐려져 있습니다. 곧 비가 오전부터 온다는데요. 저도 뭐 비가 오기 전까지는 일할 생각이고요. 뭐 비가 개면 돼, 뭐 작은 비라 그러면 계속 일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칠월달 농사 모습 세 번 보여드렸죠. 칠월 말까지 해가지고 세 번 보여드렸고요. 벌써 팔월 십일이니까 이번 달에도 계속, 어, 농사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어, 팔월달 농사 모습 보여드리기 전에 제가 앞서도 얘기했습니다만은 농사 목표, 아마 각자의 농사 목표가 있을 건데, 저는 이제 첫 번째로 농약 같은 제초제 같은 비닐 같은 토양 노-, 유실 같은 그런 게 없는 유해적 요소에 노출이 없는 농사하는 거를 이제 첫 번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흙 영양 생산입니다. 흙이 생산된 양분으로 작물을 키워서 키우는, 그러면 흙 영양 생산, 흙 영양이 이제 담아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게 두 번째고요. 흙 영양 생산. 세 번째는 다수확입니다. 많은 생산입니다. 유해성 요소 노출이 없는 농사를 하다 보면 이제 다수확, 뭐 다수확은 가능한데 이제 흙 영양 생산 못하고 흙 영양 생산 하다 보면 또 다수확이 안 되고, 어, 생산량이 떨어지지 않습니까? 저는 이제 이 세 가지를 다 이루는 거고요. 네 번째는 탄소 배출 제로입니다. 더 나아가서 탄소 흡수 농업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네 가지를, 어, 이루려고 이제 농사 짓는 목표로 삼고 있는데요. 거기에 핵심적인 이 네 가지를 달성하는데 제일 핵심적인 게 뭐냐? 땅심 농사가 가능해야 가능하다는, 어, 생각을 가져 있습니다. 제가 찾아보니까요, 죄송합니다. 이 네 가지의 그 목표를 달성하는데 어떤 농업이 필요하냐, 뭐 화학농이다, 친환경, 유기농이다, 자연농이다 떠나서요, 땅심입니다. 땅심 농사를 이뤘을 때 이 네 가지는 당연하게 이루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지향하는 농사는 땅심 농사인데요. 어, 그거를 생각하시면서 이제, 어, 제가 이제 팔월달 농사 모습 전체 보여드리면 아마 이해가 빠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쪽에 돌틀밭은 지금, 어, 봄까지는 브로콜리가 자랐었죠. 제가 계속 보여드렸고요. 여기에, 어, 저 오월달 들어서 토종오이와 이제 수수, 그 다음 토종 옥수수가 자라고 있고요. 여기 쿠바식 고산형 틀밭을 만드는 이곳에는 완전히 이제 곰치서부터 이제, 어, 화초 이렇게 방아서부터 이렇게 덮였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에 지금 이쪽에는 이제 한국식 평지형 틀밭인데요. 이거는 이제 겨울에 아마 지금 벌써 이, 어, 이사 와가지고 십, 몇 년 지나다 보니까요, 틀밭을 조금 한번, 어, 변형시켜 볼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그때 가서 보여드리고요. 여기는 이제 작물 키우기는 좀 그렇고요. 어, 이쪽에 자, 제가 겨울에 동안 만든 평, 한국식 평지형 틀밭 제가 자세히 보여드렸죠. 궁금하시면 아마 앞서 영상들 보시면 될 건데요. 지금 여기에 자, 네 칸의 한국식 평지형 틀밭 중에서 세 칸은 지금 고구마하고 토종 오이, 어, 토종 옥수수 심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한 칸은 토종 오이 세 가지, 자, 블랙버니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흑토마토죠. 그 다음에 이제 토, 오뚜기, 그 다음에 이제 둥근 토마토, 요거 세 가지로 해가지고 지금, 어, 심어서 지금 수확하고 있습니다. 어저께 저녁에, 어, 늦은 시간에 이제 한 바가지 수확해가지고, 어, 어제 먹고 오늘도 아침도 먹었습니다만은 계속 이제 수확량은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뭐 먹을 거는 이제 충분히 수확되는 것 같습니다. 아직 그 여기 보시면 이제 무화과들은 수확은 안 됐고요. 곧 수확될 것 같습니다. 아마 다음 주 돼가면 이제 하나씩 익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은 밭, 밭 풍경, 어, 지금 빗방울 하나씩 내리는데요. 여기가 가장자리에 두두 가장자리에 어떻습니까? 양배추가 자라고 그 다음에 가운데는 토종배추와 겨울초들 토종무가 자랐지 않습니까? 여기에 그것들이 작물이 있을 때에, 어, 약혼 심었고요. 그 다음에 양배추도 있을 때 심었던 옥수수가 이렇게 자랐습니다. 대개 보면 겨울 작물이 우리가 이제 양배추만 언제 했습니까? 벌써 한 달 전에야 수확했거든요. 어떤 거는 이제 보름 이십 일 전에 수확했. 그러니까 작물 있을 때 작물을 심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연, 혼작이면서 또 계속 심어놔 연차 혼작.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무겨운 자연농업 생산량이 떨어진다 하는데 저희들이 제가 보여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두세 배 생산량을 높이는 방법이 연차 혼작 재배라고 하는 그 농사가 가능한 건 뭐냐? 무겨운 상태에서 유기물 멀칭하는 농사라는 거. 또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가 약혼. 자, 일 년도 수확했으면 이 년 차들 자라고 있지 않습니까? 뭐 작년에 이 년 차 수확한 곳도 있었고 수확한 곳은 이제 올 봄에 심었고요. 약혼들. 그 다음에 요 붉은 거는요, 요거는 차조기고요. 요거는 차조기입니다. 요거는 이제 붉은 깻잎, 이거 돌연변이 이제야 생겨난, 어, 들깨입니다. 자, 일반적인 뭐 들깨는 누구나 아실 거고요. 요게 돌연변이. 그래서, 어, 올 봄에 집중적으로 제가 이제 보내드렸죠. 많은 분들한테 보내드렸는데, 그러니까 차조기, 요거는 차조기, 자소라 그러죠. 이거하고 요거는 다르죠. 되게 붉은 깻잎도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뒷면이 빨갛고 파라, 밖에는 이제 앞면은 이제 푸른색. 그거는 이제 뭐 개량종으로 있습니다만, 이렇게 하는 거는 아마 저희도 이제 돌연변이로 이렇게 생긴 게, 그래서 어, 몇 년 과정에 걸쳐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쪽에 보면 작물들이 빗방울 하나씩 더 커지는데요. 어, 자, 통로는 이렇습니다. 어, 비가 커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조금 보여드리겠습니다. 비가 점점 커지는데요. 자, 수박밭, 수박들 많이 컸습니다. 이제 수박은 다음 주부터는 이제 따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는 걸 보시고요. 저희들은 이제 작물 심어가지고 우리가 밑거름, 어, 해가지고 빨리 키우는 촉생재배 하지 않습니까? 다른 데는 꽃같은 심은 수박밭이 수박이 벌써 딱 끝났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쪽에 보면 이제 저희 모종 가정인데 벌써 수확이 끝나가지고요. 그 정도로 이제 빨리 키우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어, 뭐랄까요. 흙에서 생산된 약물을 키우는 농사를 지향하다 보니까 빨리 키우는 게 아니라 뿌리 만들고 나서 키우지 않습니까? 그게 농사 방법이 다르죠. 자, 보시면은 이쪽에 야콘, 여기가 삼 년생 야콘이죠. 그 다음에 여기에 토마토들 심었고요. 그 다음 옥수수들. 자, 여기에 도로가 이제 아직 완전 마무리는 안 했습니다. 마무리는 안 됐고요. 여기에 보시면 이제 한 번 더 올 공구에서 마, 아, 아스콘 마지막이면 이제 깔끔하게 십 미터 도로입니다. 자, 칠 미터 도로에 일 점 오, 일 점 오 그 인도, 그래서 십 미터 도로인데요. 자, 이쪽에 토마토들, 토마토를 이제 이렇게, 어, 토마토도 마찬가지 뭐 이렇게 같이 심은 것들은 이제 벌써 엄청나게 커가지고들 하는데요. 저희들한테는 어, 이제부터 이제 수확돼 가지고 이제 십일월 달까지 수확할 거니까요. 그리고 저희들은 여기에 토마토들 보시면 이제 지주 안 세우고 땅에서, 어, 뻗어가면서 수확하는 방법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게 좀 차이가 있을 거고요. 자, 여기에도 보시면 이제 작물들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요거는 이제 사 년차 야콘이죠. 자, 야콘에 보면 이제 제가 칠월 달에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넣-, 진 거는 뭐냐, 어, 한 뿌리가, 어, 사 년차 되다 보니까요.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비가 와가지고 막 몸에 빗물이 묻는데, 여기가 지금 그쪽으로는 가진 않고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참외밭입니다. 참외들 계속 수확하고 있고요. 뭐 요새 참외, 어, 새끼 참외로 먹고 있습니다. 밥 먹고 나서 뭐 디저트랄까 뭘까요? 뭐, 뭐 참외가 많이 수확되니까 여기가 참외, 토종 참외 종류만 칸별로 이제 저쪽까지 다 참외입니다. 종류가 다 다르죠. 그래서 사과 참외, 뭐 조선 참외, 익은 개구리 참외, 청참외에서부터요 종류들 해가지고 수확돼가지고 계속 먹고 있습니다. 어, 참외 수확하는 영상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나중에 제작해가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삼 년생 야콘 밭입니다. 여기에 야콘만 심는 게 아니라 저희 같은 경우는 작물 여러 가지 심는 혼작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계속 심는 연차 혼작 재배라고 하는 지금 우리나라 장, 작물 재배 전 세계 방법 중에서 어, 혼작 재배는 있고 단작 재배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연차 혼작 재배라고 하는 이제 새로운 작물 재배 방법이죠. 자, 무기온 농사에서만 가능한, 자, 이걸로 키우다 보니까 완전 약혼밭 그 외에 여기에 수박과 그 다음에 호박하고 호박 세 종류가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호박들이, 호박도 이제 계속 수확해서 먹고 있고요. 또 비가 멈췄습니다. 자, 팔월달, 자, 밭 풍경들 보시면요, 칠월달하고 좀 많이 달라졌죠? 뭐 하루하루가 다르니까요. 저 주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근처에는 농경지가 없다 보니까요, 요 밑에 한 군데만 있고요. 한 군데는 지금 비어 있습니다. 어, 목초 수확하고 그대로 있는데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자, 여기가 삼백 곳이 넘다 보니까요, 그 과수원도 없고 뭐 감자 재배 한 번씩 이 년에 한 번, 일 년에 한 번 할까요? 아니면 이제 콩 재배 할 정도만 있습니다. 다 여기 뭐 숲같이 돼 있는, 어, 제주도에서 제일 높은 마을이라 봐도 무방할 겁니다. 자, 팔월달 농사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지향하는 농사는 땅심 농사라는 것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하나 말씀 또 더 드려야 될 게, 보시면은 이제 저는 이제 이렇게 다 멀칭 돼 있죠. 밭갈이 안 한다는 거, 무기온 상태에서 유기물 멀칭이라는 거, 그, 그러면서 이제 그 안에서 이제 흙이 뭡니까, 이제 뭐 땅심이 높아지겠죠. 그 미생물과 동생물들이 살아가고 거기서 이제 생산된 양분으로 작물을 키워나가는 땅심 농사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흙이 거의 안 보일 겁니다. 전부 다, 어, 완전히, 어, 멀칭돼 있으니까요. 그게 아마 일반 농사하고 좀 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